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십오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오 쪽에 있는 신명기 십오 장 말씀, 신명기 십오 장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구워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구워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가난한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또 이르시기를 일곱째 해에 면제의 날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에게 악한 눈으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주지 아니하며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라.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여섯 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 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로 속량하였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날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그가 여섯 해 동안에 품삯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하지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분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죽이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와 털을 깎지 말고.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찾아 드리지 못할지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같이 할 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특별히 십일 절까지 말씀은 안식년 채무와 관련된 면제 규례이고요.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은 매 칠 년에 행해지는 종의 해방과 관련된 규례이고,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은 초태생에 대한, 어, 그러한 헌물에 대한 규례입니다. 먼저 안식년과 관련된 채무 면제 규례에 대하여 오늘 일 절은 먼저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일 절입니다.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이 말은 결국 칠 년이 돌아오면 빚을 다 탕감해 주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구체적인 세부 사항은 이, 삼 절에 나오죠. 매 칠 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면제년이기 때문에 이에만큼은 이웃과 형제가 진 빚을 독촉하지 말고 면제해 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이방인에게는 안식년이라도 빚을 독촉할 수 있으나 동족에게는 면제해 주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매 칠 년째가 돌아오면 빚을 탕감해 주는 그런, 어, 의미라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의 칠 년 되면 무조건 빚을 탕감해 준다라고 생각하면 사람의 제약의 본성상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육 년째 되던 해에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럼 칠 년째 되던 해에 탕감해 줘야 됩니다. 그럼 이것이 사회에 악용되어질 가능성이 너무 높은 거죠. 그럼 사람들이 육 년째 되던 해 아니면 오 년 뭐 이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지죠? 잘 안 빌려주려고 그러죠. 그러면 이 안식년이 되는 칠 년째에 빚을 탕감해 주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오히려 사회에 서로에 대한 불신에 대한 어떤 그런 것을 조장하기 때문에 과연 이것이 칠 년째에 빚을 탕감해 주라는 어떤 그런 말씀이라기보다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은 완전한 빚을 탕감해 주라는 것이 아니라 칠 년째에는 이 빚에 대한 독촉에 대한 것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안식년에는 어차피 뭘 해야 됩니까? 휴경을 해야 되고 소출이 없기 때문에 결국 안식년이라도 그들이 조금 쉴 수 있도록 빚의 독촉을 그쳐라, 면제해 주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만약에 안식년마저도 그들에게 빚을 독촉해버리면 그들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안식년에는 휴경해야 되는데 그 빚을 갚기 위해서 결국 농사를 지어야 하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식년 채무에 관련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본문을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면, 더불어 우리에게 안식년이 아니더라도 가난한 자를 계속적으로 구제할 것을 권면으로 추가 명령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안, 안색, 인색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지 말라는 것이고요. 손에 움켜쥐지 말고 손을 펴서 사람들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섬겨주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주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 말씀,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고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곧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펴라, 펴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줄 때에는 아까워하지 말고 인색한 마음을 가지지 말고 그냥 기쁘게 줘라. 그럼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너에게 채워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본문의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히브리 종의 해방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안식년과 관련된 규례인데요. 만약에 히브리인이, 유대인이 종으로 들어왔다. 그럼 육 년 동안 종으로 일하고 난 다음에 칠 년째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식년이기 때문에 그를 해방시켜 주어야 합니다. 자유인이 되게 해주고 나갈 때는 빈손으로 내보내지 아니하고 풍족한 대로 충분한 재물을 줌으로써 또 나가서 타인의 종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세심한 배려까지 지시합니다. 근데 그 사람은 이 종이 너무나 좋다, 이 종, 이 종이 주인이 너무 좋다, 나는 이 집의 종으로 계속 살고 싶다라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귀에 송곳으로 뚫어서 영원히 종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도 마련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주인에게 하나님께서 두 가지 요구를 하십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을 이제는 자유의 몸이 되어서 나가는 종에게도 그대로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종에게 자유를 줘서 내보낼 때 언짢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종은 자신의 어떤 부의 측정이고 부의 상징이고 재산이었는데 그 재산이 없어지는 것 때문에 너무 아까워하고 언짢아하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영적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아멘. 가장 핵심 단어가 뭐냐 하면 기억하라 라는 겁니다. 뭘 기억하라는 거죠? 너희들이 애굽 땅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했던 것들을 기억해라. 지금 너희들이 종을 거닐면서 살아가니까 뭔가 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너의 조상들도 너도 마찬가지로 종살이했던 민족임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밑에 있는 종들의 마음을 좀 잘 헤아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지금처럼 자유의 몸으로 살지 못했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애굽의 열 가지 재앙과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신 것, 구원해 내신 것은 무엇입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임했기 때문에 자유의 몸이 되지 않았냐. 그러니 너희 수하에 있는 종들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만큼 종들에게 은혜를 베푸면서 칠 년째 되던 그 해에 종을 자유의 몸으로 내어 보낼 때 너의 과거에 그 종되었던 그것을 기억함으로 보낼 때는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그가 다시는 종이 되지 않도록 충분한 재물을 주어서 보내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나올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애굽의 각종 은금과 보화를 가지고 나왔잖아요. 너도 그런 은혜를 받고 그 애굽의 종에서 나왔던 것처럼 너도 동일하게 종을 칠 년째 내보낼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충분한 재물을 줘서 내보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내가 옛날에 종되었던 것들을 잘 기억하고 그리고 그렇게 사람을 잘 대해 주어야 된다. 연약한 사람들이 있을 때마다 자신의 것을 옛날의 생각을 꼭 기억하고 그들을 가난한 사람을 절대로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하지 아니하고 잘 대해 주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던 것들을 오늘 이 아침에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아무런 존재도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것처럼 다시 한번 그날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자꾸 아까워하고 인색해하고 뭔가 나에게서 뭔가 재물이 떨어져 나가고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내 삶 가운데 펼쳐질 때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 내가 옛날에 어떨 때였는가들을 여러분 잘 기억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도 종이었고 남의 수하 밑에서 지시를 받으며 살아왔던 참 피곤한 인생을 살아왔던 그런 인생임을 기억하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른 사람을 더 섬기고 조금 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삶의 여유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채무자와 채권의 관계를 생각하고 주인과 종의 관계를 생각하여 그들처럼 사람을 대하고 악한 마음을 품고 사람을 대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다시 한번 오늘 이 아침에 내가 하나님의 너무나 큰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가난한 자에게 대한 그 마음을 하나님 가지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다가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그들에게 다가가며 그들에게 말하며 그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양문교회를 바라봅니다. 사십사 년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는 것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더 많은 큰 건물을 소유하고 더 많은 하나님 것을 가지려고 하는 저희들이 아니라 오히려 베풀어주고 나누어주고 더 많은 그 일에 선교하며 구제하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세상의 죄의 신을 벗게 하시며 하나님 오른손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막다른 골목으로 밀어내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저를 사랑해 주셔서
안식년만이라도 빚의 독촉에 대한 그런 마음의 부담감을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찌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사회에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조금 더 이 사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받은 은혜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렇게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이 모든 것들도 가능함을 고백하며 우리가 그렇게 이 지역의 주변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섬기고 나눌 수 있는 하나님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종들이 하나님 얼마나 많이 힘쓰는지, 하나님 아버지 더 가지려고 더 큰 교회를 사모하고 더 좋은 자리를 사모하는 아버지 그러한 주의 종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문제를 보시지 않는 하나님인 줄로 믿고, 한 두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 믿사오니.